고모가 용돈 줬어.
아, 진짜?
어.
어디? 봐봐.
짠.
<gasps> 우와, 얼마? 얼마 줬어, 고모가?
내가 봐볼게.
응.
얼마나냐? 소파에서 하자, 소파.
응?
파.
소파에서?
응.
알았어.
내가 세어볼게.
응?
몇 개냐면, 이 하나,
응. 응?
야! 이 둘,
응?
이 셋,
응?
이 넷?
네 개야?
어, 아까 다섯 개였는데. 빨개였나? 빨간.
봉투에서 안 꺼낸 거 아닐까?
에, 이.
봉투 다시 봐봐.
하나, 둘, 셋, 넷.
봉투에 다시 있나 봐봐.
알겠어. 잠깐만. 있어. 있었네. 다시 세어볼게. 내가 이렇게 집에 있다고 다시 세어. 왜 그냥 짠! X 장가 툭툭툭. 잠겼다.
아, 너무 웃기다.
이제 다시 하면 되겠다.
몇 개야?
다섯.
우와, 5만 원이네. 5만 원으로 뭐 할 거야?
아이스크림 닦아.